내 몸이 바뀌는 아침 습관 세 가지. 아침에 좋은 습관들은 하루를 잘 시작하고 정신적, 육체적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좋은 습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. 물 한 잔 마시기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을 한 잔 마시면 몸이 깨끗해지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. 수분이 부족하면 피로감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. 간단한 스트레칭 또는 운동. 아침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하면 몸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. 이는 하루 종일 에너지를 높여줄 수 있습니다. 삼. 아침에 커피 대신 따뜻한 소금차 마시기. 아침에 따뜻한 소금차를 마시면 체내 노폐물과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소금차는 자연적인 해독작용을 촉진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. 건강한 아침 습관으로 에너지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